네, <clears throat> 23년 2학년 22번 문제 분석 강의 시작해 볼게요. 자, brands that fail to grow and develop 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브랜드들, 회사 브랜드들은 브랜드들인데 뭐를 실패한 브랜드들이냐면 1번 to부정사 to grow 성장하는 거, 두 번째는 이제 to부정사가 병렬되면 뒤에 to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그래서 발전해 나가는 것과 성장해 나가는 것을 실패한 그런 브랜드들은요. lose their relevance. 그들의 적합성을 잃는답니다. 자, 그래서 이 지문을 좀 더 수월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뭐 과거에 잘 나갔던 뭐 집 전화를 이제 전문적으로 다루는 그 A라는 회사를 우리가 예를 들어 봅시다. 그죠? 지금 현재 집에 이렇게 전화기를 사용하는 집들이 거의 많이 없죠. 다들 이제 핸드폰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데 옛날 같은 경우 한 불과 한 20년 전만 하더라도 거의 모든 집에 다 전화기가 있었어요. 그죠? 자, <clears throat> 근데 이제 핸드폰의 시대가 도래가 되면서 사람들이 이제 전화기를 안 쓰기 시작하니까 그 트렌드에 맞춰서, 즉 핸드폰이라는 새로운 신물을 맞춰서 이제 개발을 해나가는 회사들은 적합성을 유지하죠. 그 트렌드에 맞는 그 적합한 기술력을 늘려나간단 말이죠. 그렇지만 성장하거나 발전해 나가는 걸 실패한 그런 브랜드들 같은 경우는 그 바뀌어 나가는 그 시대의 흐름에 적합하지 않는 형태로 기업이 바뀝니다. 그런 관점에서 그들의 어떤 트렌드에 맞는 적합성을 이런 브랜드들이 잃게 된다라는 문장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their이라는 이 소유격은 brands 복수명사의 수일치가 되어 있구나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think about the person you knew who was once on the fast track at your company, who is either no longer with the farm or worse yet appears to have hit a plateau in his or her career 라고 나왔어요. 자, 지금 명령문으로 시작되고 있죠. 동사 원형으로 시작됩니다. 뭐에 대해 생각해봐라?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이 사람은 who 또는 whom 또는 that이 지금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너가 알았던 사람이야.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 관계대명사절 who 이하가 또 하나가 나와서 똑같이 앞에 사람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람은 너가 알았던 사람임에 동시에 과거에 한때 on the fast track, 굉장히 빠른 노선에 있었대.
At your company, 너의 회사에서. 자, 그럼 여기에서는 굉장히 너의 회사, 뭐 전화기 회사라고 예를 들었으니까 뭔가 이렇게 집 전화를 전문적으로 다뤘던 그 시절에서 그 회사에서 굉장히 빠른 승진의 이 노선에 타고 있었다. 그 정도로 엄청난 실적을 내고 뭔가 잘 나가는 그런 사람이었던 사람을 한번 생각을 해보래. 자, 그런데 쉼표 뒤에 다시 한번 그 사람을 꾸며주죠. 자, 그래서 쉼표 뒤에 but he is, 과거엔 잘 나갔는데 근데 현재는 is either A or B 이렇게 나왔죠. 자, 그래서 현재는 어떤 상황이냐? 바로 더 이상 그 회사에 머물고 있지 않아. 여기서 firm은 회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전화기 회사에 더 이상 머물러 있지 않거나 아니면 더 나쁘게도 appears to have hit a plateau. 여기에서 이제 appears는 현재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야, 그 남자가. 근데 그 사람은 현재 뭐처럼 보여? To have pp예요. 그럼 hit a plateau 하면은 뭔가 이제 그 침체기에 빠지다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그 침체기에 빠진 시점이 현재 보이는 그 동사의 시점보다 더 과거이기 때문에 이 완료형 to부정사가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과거에 침체기에 빠진 것처럼 현재 보이는 그런 사람이야. 근데 어디 어떤 면에 있어서 그 남자가 남자거나 여자일 수도 있죠. 그래서 그 또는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 침체기에 빠진 것처럼 보이는 그런 남자를 한번 생각을 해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문장 안에서는요. 자, 일단은 지금 관계사절 3개가 person을 지금 꾸미고 있죠. 물론 요건 계속적 용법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who는 but he가 되면서 그 남자, 사람을 받고 있는 겁니다. He or she, 여자일 수도 있겠네요. He or she. 자, 그리고 요 to부정사 형태, 그지? 과거에는 잘 나갔는데 현재는 뭐처럼 보여? 이미 현재 보이는 것보다 이미 정점을 찍고 침체기에 빠진 그런 침체기에 빠진 시점은 현재 보이는 것보다 더 과거라서 to have pp 요 자리가 어법적으로 중요할 수 있겠죠. 자, assuming he or she did not make an ambitious move, more often than not, this individual is a victim of having failed to stay relevant and embrace the advances in his or her industry. 자, 지금 여기 쉼표 뒤에 이렇게 주절이 나와 있는 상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쉼표 앞에 있는 ing는 분사 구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가정해 보면 요 뒤에 that절을 가정해 보면 그래서 그 또는 그녀, 그러니까 아까 그 너가 알던 그 사람을 그 또는 그녀로 지금 표현을 하는 거죠. 그 또는 그녀가 어떤 야망적인 움직임을 취하지 않았다라는 걸 가정해 보면, 그죠? 그러니까 야망적인 움직임이라는 거는 뭐 시대의 동향에 맞춰서, 즉 전화기 회사가 영원히 잘 되는 게 아니라 뭔가 핸드폰 회사로 이 추세가 넘어가면 그거에 또 맞춰서 뭔가 야망 있게 새로운 분야를 파고들어 가지고 해줘야 되는데 그런 야망적인 움직임을 그 사람은 하지 않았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자, 대개 이 개인은 피해자가 된 거다. 뭐의 피해자냐? Having failed. 이미 실패한 것이야. 뭐를 실패했냐면 to stay relevant 얘랑 and to embrace the advances. 이것도 to 부정사가 병렬되어 있죠? 그래서 뭐 하는 것과 뭐 하는 것을 실패한 피해자가 된 거야. 첫 번째, 적합함을 유지하고, 즉 시대의 변화에 뭔가 적합한 상태가 되도록 유지하는 걸 실패하기도 했으면서 두 번째, 포용하는 것도 실패한 거지. 어떤 거를? 진보는 진보인데 그 또는 그녀가 속해 있는 산업의 진보 과정을 받아들이고 포용하는 것을 이미 실패한 그런 피해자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내용을 일단 잘 이해해야 되고 이거는 여러분들 뒤에 that절이 나와 있는 분사구문이니까 절대 assumed 안 됩니다. 얘는 이제 that절의 내용을 능동적으로 가정을 해는 상황이니까 assumed가 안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 현재는 이제 그 피해자인데 뭐를 했던 과거에 요런 동사를 해서 현재 피해자가 된 거지. 그래서 이거는 having pp가 동명사의 완료 용법으로 쓰였고 fail은 아까부터 계속 나오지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니까 요 뒤에도 to stay, and 뒤에도 원래 to embrace인데 병렬 구조라서 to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내려볼게요. <clears throat> 자, think about the impact personal computing technology had on the first wave of executive leadership exposed to the technology라고 나왔어요. 자, 이번에 생각을 해보세요. 뭐에 대해서? 영향력에 대해서. 요 영향력 뒤에 which나 that이 또 생략돼서 had의 목적어가 지금 빠져서 꾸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여파와 영향력을 생각해보냐면 바로 PC 기술이 가졌던 어디에 미쳤어? 바로 첫 번째 파동, 첫 번째 물결. 누구의 어떤 경영진, 그지? 리더 경영진들. 근데 어디에 노출되어진? That was죠. Exposed to the technology. 여기서 그 기술이라는 거는 PC 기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PC가 처음에 도입되기 이전에 사람들은 뭐 실제로 필기로 모든 정보를 기록하거나 아니면 타자기를 쓰거나 뭐 일단은 굉장히 좀 구식의 방식을 썼겠죠. 그죠? 자, 근데 그것에 너무나도 길들여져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근데 그 PC 기술이라는 엄청난 그런 새로운 기술 분야가 처음 들어와서 그것에 노출되어진 그런 경영진의 첫 물결, 첫 막 쓰나미처럼 PC의 산업이 이제 온 곳으로 들이닥쳤단 말이야. 그 첫 물결에 PC 기술이 미쳤던 영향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래요. 그 내용이 지금 나와 있는 거고 지금 여기에서 that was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exposed가 과거 분사로 be exposed to 명사가 명사에 노출되다라는 표현이니까 절대 ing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exposed는 여기서 be동사의 보어 역할을 하고 있다. 자, 그랬을 때 those who embraced the technology were able to integrate it into their work styles and excel. 자, 주어가 여기까지죠. 그래서 그 물결, PC라는 PC 기술이라는 새로운 그 물결이 들이닥쳤을 때 그때 그 PC 기술, 새로운 기술을 뭔가 포용했던 사람들, 그지? 튕겨내고 저항하고 아 끝까지 우리 스타일이 있어 고수한 그런 것이 아니라 뭔가 있는 그대로 흡수한 그런 사람들, 그런 경영진들은 뭐를 할 수 있었던 거야? 통합시키고 흡수할 수 있었던 거야. integrate 하면 통합시키다죠. 여기서 it는 그 기술, PC 기술을 말하겠지. 를 어디로? 그들의 어떤 일의 스타일로 흡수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나서 뭐 할 수 있었던 거야? excel 할 수 있었던 거죠. 여기서 굉장히 좀 능숙하게, 탁월하게 그것을 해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excel은 integrate와 병렬 구조를 취한다. 그래서 그거를 흡수한 그 경영진들은 탁월하게 이거를 사용할 수 있었을 거다라는 얘기가 나온 거고요. Those who were resistant many times found few opportunities to advance their careers and in many cases were ultimately let go through early retirement for failure to stay relevant and update their skills. 자, 이거 조금 내릴게요.
자, 그러면은 대조되는 사람들이 나오죠. 그죠? 얘도 이제 만약에 ABC 순서 배열이 나온다면 일단 이 두 구간은 이 PC 기술을 흡수해서 탁월하게 그 시대의 어떤 흐름을 잘 타는 그런 경영진들의 얘기와 대조적으로 그것을 통합하지 못한 사람들의 얘기가 뒤에 나와 있는 구조죠. 그지? 그래서 그 부분이 이렇게 잘려 있을 수도 있으니까 흐름 내용을 잘 파악하시고요. 자, <clears throat> 여기입니다. Those who were resistant many times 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럼 여기서 those는 people이나 뭐 경영진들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런데 어떤 경영진이냐면 굉장히 많이 그 PC의 물결을 저항했던 그러한 경영진들. 그래서 본인의 스타일을 끝까지 고수하려고 하는 그런 고집 있는 그런 경영진들은 뭐를 few opportunities를 찾았대요. 여기에 a few가 아니라 few인 거를 감안해 보면 few는 우리가 거의 없는이라는 부정적 의미를 띠고 a few는 약간의 명사들 하면서 긍정적 의미를 띱니다. 자, 그런데 뭐 할 수 있는 기회를 거의 찾지 못한 거야. 이렇게 끝까지 저항한 경영진들은 그들의 커리어, 즉 경력을 뭔가 개선해 나가고 뭔가 진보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거의 찾지 못했던 겁니다. And 그리고요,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요. 자, and 뒤에는 지금 그 사람들 끝까지 그 시대의 동향을 거스리는 저항했던 그 사람들은 ultimately 궁극적으로 결국에는 were let go 이렇게 떠나 보내졌대요. 그지? 해고되어졌거나 떠나 보내졌대. 가는 게 허락되어졌대. Through 뭐를 통하여? Early retirement 조기 은퇴를 통하여. For 뭐 때문에 조기 은퇴를 하도록 권유받고 떠나 보내졌냐면 failure 실패 때문에. 그 실패는 무슨 실패야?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and 뒤에 두 개의 to부정사구가 지금 하나의 failure이라는 명사를 꾸밉니다. 그래서 이렇게 PC 세대로 이 시대 트렌드가 변화하는 그런 상황에 적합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실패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그들의 그 능력을 뭔가 상황에 맞게 업데이트 해나가는 것을 실패했기 때문에 조기 은퇴를 통하여 궁극적으로 떠나 보내졌다라는 얘기가 쓰여 있었죠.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사실 요게 be let go of죠. 여기에서는 수동태로 쓰인 게 그 사람들이 떠나 보내져진 거니까 수동의 의미인 거 잘 확인해 줘야 되겠고. 자, 그래서 지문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읽으면서 정확하게 내용 파악해 나갑시다.